이번 여름 길고 앞으로 6, 7, 8월까지 결혼식을 굉장히 많을 것 같은데 좀 청량한 느낌을 내고 싶을 때는 이렇게 하이에 아이보리 또는 화이트 팬츠 입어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루에브르 이 옷에 마음에 드는 포인트를 몇 가지 잡아보자면 언밸런스한 쉐입이 저는 굉장히 세련됐다고 생각을 해서 이런 비대칭적인 느낌에다가 스트랩으로 허리 라인까지 묶어주고 넥라인은 이렇게 우아한 느낌으로. 제가 루에브르 매장 가서 샀었는데 여기 옆에 고리가 하나가 뜯어진 거예요.
근데 저는 사실 여기 고리가 있는지 모르고 스트랩을 그냥 따로 이렇게 주시길래 배꼽보다 좀 더 위에 두르면 전체적으로 비율이 예뻐 보이니까 위로 둘렀거든요. 근데 매장 직원분께서 하시는 말씀이 고리가 제가 둘렀던 허리선보다 조금 더 밑에 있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옆에 있는 고리를 그냥 뜯었어요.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허리선에 맞게 이렇게 묶어버리면 되는 거니까.
또 팬츠가 너무 예뻐요. 이프유어라는 쇼핑몰에서 이런 바지를 보고 이거 너무 예쁠 것 같다. 내가 좋아하는 그런 디테일들이 다 있네? 해서 주문을 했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이거 뭐 기장수선할 거 없이 너무 그냥 완벽하고 평소에도 너무 잘 입을 것 같아요. 이게 완전 화이트가 아니라 약간 아이보리 컬러라 가지고 시원해 보이면서 부담스럽지 않고 어떤 옷에든 다 매치할 수 있는 그런 아이보리. 여기에 이제 가방을 매볼 텐데 화이트 팬츠랑 검은 색깔 tote랑 같이 드니까 가방이 확실히 살죠? 똑 떨어지면서. 이게 미니백이다 보니까 뭐 어떤 룩에도 잘 어울리고 하객룩도 하객룩인데 출근룩으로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스몰 호보백 조합이 좀 괜찮네요. hobo 디자인이다 보니까 여성스러운 느낌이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이 룩에 이것도 너무 괜찮네요. 이거는 확실히 아까 크림 컬러보단 조금 더 화이트에 더 가까워가지고 전체적인 룩이 또 통일감이 드는 것 같아요. 그쵸? 이건 정말 실루엣으로 승부 보는 옷이라 생각하거든요. 스트랩 두 개에다가 버클이 있는 이런 디테일이 앞에 딱 더해지면은 훨씬 더 전체적인 룩이 풍성해 보인다 생각을 합니다. 이 룩에서는 이 가방이 제일 예쁜 것 같은데요? 어때요? 근데 지금 제 고민은 친구 결혼식이 야외 결혼식이라 가지고 그리고 비가 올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laughs> 화이트 팬츠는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 팬츠 너무너무 예쁜데 오염이 되면은 너무 마음이 아플 것 같아요. 제가 하객룩을 선택을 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점이 일상생활에서도 잘 입을 수 있는지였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원피스보다는 이런 셋업, 슬랙스, 블라우스 이런 위주로 많이 선택을 한 것 같아요. 근데 요거는 너무 유니크하면서도 되게 시크하고 직장인 룩, 미팅룩으로도 되게 손색 없고 어깨 잡아주고 허리, 잡아주고 허리 선을 위로 올려서 전체적인 비율이 좋아 보이게 만들 수 있는 아주 멋진 옷입니다. 완전 추천드려요. 이거 너무 잘 산 것 같아요, 진짜. 그리고 머리를 푼 것보다 이렇게 묶는 게 전체적으로 단정하게 하는 게 이 옷을 훨씬 더 살려줄 수 있는 부분인 것 같거든요. 또 실제로 보고 더 마음에 들었던 건 뭐냐면 여기 카라가 크잖아요. 근데 이것까지 생각은 못했는데 여기가 이렇게 붙어 있어요. 붙어있지 않으면 얘가 이렇게 펄렁펄렁 거릴 수 있는데 이렇게 고정까지 되어 있어서 신경 쓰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엣클립 초기에 제가 제작한 팔찌예요. 근데 이거는 사이즈 조절을 할 수 있는 건 아니고 여기 이 부분이 포인트거든요. 이 착장이랑 되게 잘 어울리지 않나요? 시계를 차면 조금 떠보일 것 같아서 뭔가 좀 잡아주는 요소가 필요할 것 같은데 했는데 이게 생각이 나가지고 껴줬는데 이렇게 찰떡일 수가. <laughs> 너무 마음에 들었습니다. 신발은 마시모두띠에서 한 2, 3년 전에 샀었던 신발이에요. 근데 앞에가 스퀘어 라인이라 가지고 굉장히 예쁩니다. 여기에 이제 어떤 가방을 들지가 관건인데 일단 첫 번째는 제가 하객룩 가방 하면은 가장 먼저 들고 오는 스몰 보트백 블랙입니다. lizard 패턴이 굉장히 매력적이라 가지고 all black으로 입으면 좀 묻힐 것 같잖아요. 그럴 때 이렇게 패턴이 있는 가방을 들어주면은 전체적으로 통일감은 가지되 이 lizard 패턴으로 은은하게 포인트를 주기 때문에 시크함은 그대로 가지면서도 포인트를 줄 수 있는 가방이거든요. 그리고 이게 짧은 숄더백, 또 긴 길이의 숄더백, 그리고 이걸 빼서 tote로 들어도 상관이 없거든요. 그래서 활용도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저는 하객룩 가방으로는 일단 고민 없이 스몰 보트백을 한번 매치해보는 편이에요. 이렇게 토트백을 드니까 여기 포인트는 디테일은 살려주고 가방도 살려주고 그래서 시선을 이쪽으로 분산시켜주면서도 밑에가 너무 심심하진 않게, 그리고 이것도 블랙 컬러이지만 광택감이 있는 가방이다 보니까 all black으로 입어도 묻히지 않는다. 이것도 이쁜데요? 이거 아니면은 이거 스몰 보트백. 근데 저는 tote도 tote지만은 숄더로도 메고 싶어서 다 활용 가능한 스몰 보트백으로 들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원했던 시크하면서도 우아하고 단정하고 멋있는 느낌이 다 녹여져 있는 것 같거든요. 옷은 옷대로 살고 가방도 제가 원했던 그 분위기를 딱 완성시켜주는 가장 최적의 가방이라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이렇게 입고 결혼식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가방을 또 메고 나온 게 너무 웃긴다. 하객룩 가방 치트키는 이건가 봐. 다 잘 어울려.
이어서 두 사람의 사랑과 신뢰로서 신부가 신랑의 손가락에 천천히 반지를 끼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신세계 상품권 5만 원권이 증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축하드립니다. 네. 로마 정답입니다. 플리오 안마기를 증정해드리겠습니다. 아우, 너무 축하드립니다. 키 차이는 몇 센티미터일까요? 11cm 정답입니다. 앞으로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정답을 맞추신 분께서는 샴페인을 증정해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마지막 퀴즈입니다. 두 사람이 로마에서 처음 함께 먹은 음식은 무엇일까요? 무엇일까요? 여러분들이 평상시에 많이 먹는 음식입니다. 정답! 파스타 비슷한데 아닙니다. 피자 정답입니다. 너무 축하드립니다. 비가 오는 선물은 한우 선물 세트입니다. 와, 이거 정말 저도 가지고 싶은데 너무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